수도세가 혹시 많이 나왔나요? 한 달 정도 지나지 않았어요? 고지서 한번.
이게 잠시만요. 이게 이번 건 아직 안 나왔는데 원래 일, 이만 원 나왔거든요.
음, 아, 그런,
이게 오십 정도 썼을 때 나왔던 게 칠만 오천 원이고 이번에 검침원분이 새로 붙여주신 게 백오십칠 사용했다고.
예, 예, 예. 백오십칠.
네.
음, 외부에 계량기가 있다고 했잖아요.
아, 네네.
어디?
계량기요? 계량기는 이쪽에는 이게 있고 저쪽 옆에 네 개 있어요.
예, 예.
이게 백일 호 거.
백일 호. 물을 잠가 놓으셨나 봐요?
네.
아이고. 안에 물 안 틀어 놓으셨나요? 물 잠그셨어요? 안에 잠가 놓지.
잠가 놓진 않았어요. 지금 잠가 놓을까요?
아, 물을, 아, 물 열어놨어요? 내부에 그 수도꼭지 열어놓은 데 있어요?
아니요. 수도꼭지를 열어놓진 않고 변기나 뭐 보일러나 이런 거 잠가 놓진 않았어요.
아, 많이 돌아가는데요? 지금 요 정도 돌아가요? 보, 보통 저기 새, 새는 거 확인하고 나서 이 정도 돌아갔던 거예요?
어, 아니요. 이게 조금 있으면은 조금 천천히 돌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단수했다가 다시 틀면은 확 돌아가던데
아, 물이, 물이 채워진 과정이니까. 이게 원래 계량기가 여기 있었나요? 아니면 이런 계량기를 이쪽으로 옮겼었나요?
원래부터 여기 있었던 것 같아요.
원래부터요?
네.
아, 이 정도 돌아가는구나. 배관에 물 빠지는 거 채우고 이 정도 돌아, 꽤 많이 새는데. 음. 일단은 잠깐만 안에 한번 들어가 보자. 내부에, 내부에 한번 보자. 음. 여기 사신 지 오래되셨어요?
한 일 년 반, 거의 이 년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아,
앉아.
화장실하고 보일러실.
어, 화장실 여기. 화장실 여기고.
네. 음.
음, 다 잠겨 있잖아요. 음, 다 잠겨 있네. 보일러실 여기 있어요? 음.
원래는 이거였었거든요.
네. 여기 사신 지가 일 년 반 정도 되셨다고요?
네.
음, 배관이. 음, 동, 아, 동관이네. 집안에는 동관이네. 원래 처음에 배관이 이게 아니고, 원래 배관은 이거였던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여기 내부에 계량기가 있었던 것 같고,
음,
그거를 바깥으로 옮기면서 배관을 새로 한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인천 서구에 노후되는 오래된 빌라, 아, 누수 현장인데, 아, 지금 와서 확인을 해보니까, 음, 외부에 수도 계량기가 이렇게, 어, 설치가 되어 있고, 실내 쪽에 예전에 계량기가 있었는데 바깥으로 계량기를 옮겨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셨습니다. 어, 그런데, 어, 한 얼마 전부터 수도세가 한 만 원 정도 나오던 게 사용량이 늘어가지고 한 오만 원, 이번에는 백오십칠 톤 정도, 어, 물을 사용했다고 검침원이 알려줘서 누수 검사를 해보라고 알려줘서 지금 연락을 주셨습니다. 일단은 누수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쥐가 이빨 자국 보이잖아요.
네.
그 쥐가 다른 거는 괜찮은데, 다른 집 남의 집 거는 괜찮은데 여기 그 갈가졌.
네. 여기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네. 전선, 전선 갉아먹는 거는 보기는 봤어. 여기가 쥐가 사나 봐요. 누수되는 배관을 잘랐는데 지금 쥐가 갉아먹었습니다. 이빨 자국이 선명하게 있습니다. 안 돌아가죠? 예.
네.